22기 옥순입니다. 아, 지금 너무 떨리고요.
아, 저는 사실 쑥스러워가지고. 옥순 씨, 나 영순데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강릉이 커피의 성지라고 하더라고요. 커피를 워낙 사랑하신다고 하셔서.
아, 예.
예. 오, 와, 진짜 맛있다. <laughs>
진짜 커피 맞네요.
성지.
진짜. 근데 괜찮으세요? 약간 몽롱하신.
아, 몽롱은 괜찮아요.
제가 약간 몽롱해가지고. <laughs> 너 어제 기억 안 나니? 나 좋다며. 어제 뭐 했다고?
또 시작이네. <laughs>
상황극 한번 다시 상황극, 예. 차라리 상황극 할까요?
아니요. 아니에요. 어떻게 된 일이에요. 오히려 예전 모습을 찾고 싶어요.
다시 시작할까요?
아니에요. 저 졸려요, 이제. 아, 저 지쳐요.